와, 여기 또 소망정원이래요. 자, 우리 민준이랑 혜린이는 갖고 있는 소망이 있어요?
나 솔로에서 탈출하고 싶어.
뭐? 민준이. 가정의 달 특집 빠밤!
가정의 달 특집 빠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노스 패밀리의 트루디.
배준열입니다.
우! 저희가 온 가족이 함께 할 수 있는 노스페이스 어린이 숲교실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아니, 근데 어린이 숲교실인데 어린이들 혹시 어딨죠?
그래서 저희가 초대한 나와주세요.
초대했습니다. 어린이들 나와주세요.
너무 오!
오, 이거 어머 어머 어머.
야, 열정 좋다.
안녕하세요. 저는 12살 강혜린입니다.
안녕하세요. 전 2학년 9살 조민준입니다.
와!
아, 좋습니다. 저희가 또 오늘 핑크룩 그리고 black and white 이렇게 입어봤는데 자켓이 너무 예뻐요.
맞아. 오! 예쁘죠? 우리 핑크핑크한데 저희가 입고 있는 자켓은 마운틴 1994 자켓인데 초경량이기 때문에 아웃도어뿐만 아니라 일상 속에서도 활용할 수 있어요.
그쵸?
통풍이 잘 되고 너무 시원해요.
너무 좋아!
어머 어머, 통풍이 잘 되고 시원하다. 어린이의 후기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않는다.
자, 저희도 마운틴 자켓과 함께 포켓이 많이 달린 이런 검정 팬츠, 오늘은 노스페이스 패밀리 룩으로서 저희가 좀 입어봤는데, 근데 저희가 또 이 숲교실이잖아요.
룩. 맞아요. 그래서 저희를 도와주실 정말 선생님 한 분 필요하거든요.
음악은 없어요. 그쵸? 오늘 저희 노스페이스 어린이 숲교실을 해설해 주실 숲 해설가 김동민님을 초대하겠습니다. 우!
너무 좋아요, 여기. 오.
네네.
안녕하십니까. 숲해설가 숲의 김포스로 활동하고 있는 김동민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이제 서울숲을 조금 같이 둘러보면서 우리가 놓쳤던 어떤 정보들이나 나무 이름이나 꽃을 한번 관찰하고 어린이 정원에 가서 이제 간단한 이제 퀴즈를 할 겁니다.
오늘 또 미션이 주어진다고 합니다.
너무 좋아요.
자, 그러면 우리 숲 해설가님과 함께하는 노스페이스 어린이 숲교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go go!
Go go go!
너무 잘했어. 가자 가자 출발!
여기가 거울 연못이거든요.
잠깐만. 지금 여기 비춰지는 이 그림을 말하는 건가요?
모습. 맞아요, 맞아요. 저희 그래서 옷도 예쁘게 입었으니까 한번 포토 사진 한 장씩
네.
너무
남기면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지 않을까.
혜린이 준비됐어?
한번 포즈 잡아보시겠어요?
혜린이 어떤 아이돌 좋아해요, 약간?
저 에스파 좋아요.
에스파? 그 에스파 춤 같은 거 어떻게 추는 거 알아요?
이거 봐봐.
플래시 몰라요?
오!
좋아요. 혜린아! 너 보물이야! 이거 알려줘. 어떻게 이렇게 목 디스크 이렇게?
네, 목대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우리.
하나, 둘, 셋.
아, GPD.
이 메타세콰이아 설명을 잠깐 드리면은 이 친구들은 화석나무라고도 불리거든요.
네.
오!
왜요? 왜요? 왜?
공룡이 살았던 시대 때부터 쭉 살아왔기 때문에 아주 오래된 나무여서 화석나무라고 불리고, 이 친구들은 침엽수인데도 이제 낙엽이 지는, 지금 없잖아요, 그렇죠?
어머. 우와. 우와.
우리 벚꽃도 잠깐 보러 갈까요?
우와, 좋아요.
네.
봄바람 휘날리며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아니, 약간 종합 선물 세트 같아요. 봄 종합 선물 세트.
그렇죠.
맞아요.
벚꽃마다 종류가 많거든요. 꽃이 먼저 피는 벚나무도 있고 잎이랑 꽃이랑 같이 피는 나무가 있어요.
오, 그쵸?
오.
그래서 우리가 꽃만 펴 있는 나무들이 있어요. 이렇게. 그런 나무들은 이제 왕벚나무. 근데 꽃이랑 잎이랑 같이 피면은 산벚나무.
그리고 이제 벚꽃 계절 그 후반기 때는 겹벚꽃이라고 해서
맞아요.
어떻게 알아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벚꽃 시즌을 조금 놓쳤다 그러면 겹벚꽃을 보러 가면 또 벚나무 한번 만져보세요.
이게 벚나무래.
벚나무. 네.
만져보자, 만져보자.
와.
우와, 오돌토돌.
오돌토돌하죠. 여러분, 나무는 어떻게 숨 쉬는지 알고 있어요? 사람은 어떻게 숨 쉬죠?
입으로요.
입으로.
입.
잎으로.
입.
맞습니다.
오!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내뱉어요.
우와.
근데 이 벚나무 아까 우리 만져봤잖아요.
네.
벚나무의 특징 중에 하나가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는 이것들이 피목이라고 하는데 여기로도 숨을 쉴 수 있어요. 얘네들.
신기하다.
그래서 숨.
약간 숨이 좀 나오는 것 같기도 해요.
<laughs>
나올 것 같아요?
공기가 좀 나오는 것 같기도 해요. 우와, 여기가 오작교인가 봐요.
근데 여기는 물이
진짜 이 소풍 나들이를 온 것 같아요. 오, 햇살을 맞으면서. 와, 여기 또 소망정원이래요. 자, 우리 민준이랑 혜린이는 갖고 있는 소망이 있어요?
나 솔로에서 탈출하고 싶어요.
뭐? 민준이.
오! 우리 민준이 귀여워! 그럼 혜린이는?
솔로 탈출. 혜린이는?
저는 어른이 되고 싶어요.
오.
오!
빨리 어른이 돼서 취업을 하고 엄마 아빠.
아, 근데 도움이 되는 효도하고 싶다.
효도하고 싶다. 착해.
오, 너무 착해요.
효녀 심청이야.
자, 여기가 우리 꽃길입니다.
우와, 예쁘다.
너무 예쁘다.
예쁘지?
벌써부터 예뻐.
아니, 이거 뭐야? 너무 예뻐.
이게 또 자세히 안 보면 안 보이는 꽃이 또 있습니다.
뭐야?
할미꽃입니다. 할미꽃.
할미꽃.
학교 다닐 때 배웠어, 이모.
할미꽃이래, 민준.
할머니처럼 생겼나? 허리가 딱.
응, 맞아.
어허, 저기 뒤에 보면 꽃이 펴 있죠.
맞아요.
수선화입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는 나르시스라고 연못을 보다가 자기의 너무 아름다운 모습에 죽고 나서 피었던 꽃이 이 수선화.
아, 그래서 나르시스라는, 아.
맞아요. 그래서 그 꽃의 유래입니다. 이 수선화가.
어머, 어머. 저기 보라색 꽃이 되게 포인트로 막 보이는데 저게 뭐예요?
진짜 예쁘다.
저 꽃의 이름은 수수꽃다리입니다. 수수꽃다리.
수수꽃다리.
네, 저게 향이 또 진짜 너무 좋거든요.
오.
너무 맡아보게 드리고 싶은데 또 자연을 지켜야 되니까
맡아보러 갈래요.
그쵸.
멀리서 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 나무는 아주 큰 나무죠.
와.
그쵸?
네네.
네, 느티나무라는 나무입니다.
아!
티나무.
느티남, 아.
네. 느티나무는 우리 뭔가 좋은 기운 있잖아요. 행복, 이런 운, 이런 것들을 딱 머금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마을 입구랑 끝에 딱 해서 우리의 운이 딱 머무를 수 있도록.
저희 집 앞에도 느티나무 마트 있어요.
<laughs> 벚나무에는 조그마한 구멍들이 숨 쉰다고 했잖아요.
네.
느티나무는 보면은 껍질이 조금 조금씩 벗겨져 있는 모습 볼 수 있거든요. 점점 커지면서 부피를 키워야 되니까 껍질을 조금 조금씩 벗겨가면서 이제 커진다, 점점.
똑똑하다.
너무 신기하죠?
신기하다.
아, 진짜 벗겨져 있다.
진짜 벗겨지고 있죠. 이번에는 중앙에 있는 네, 큰 나무로 또 가볼게요.
어. 아니, 은행나무가 이렇게 생겼구나.
네, 가을이 되면 노랗게 변해요.
은행나무 처음 봐.
우와.
너무 크죠? 우리나라 5대 거목 중에 하나예요.
시원해요.
느티나무, 은행나무. 그리고 은행나무는
아니, 무늬가 되게 상징적이야.
그쵸?
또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게 암나무와 소나무가 따로 있습니다.
오.
그래서 열매가 열리는 나무는 암나무, 열매가 열리지 않는 나무는 소나무, 이렇게 따로 나와 있죠.
이거는 무슨 나무예요?
이 나무는 이제 가을이 돼보면 알겠죠? 나중에 가을에 와서 꼭 한번 확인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확인해보자.
자, 그럼 우리 이 공원 정 가운데에 있는 뱅크트리 은행나무 앞에 다 같이 한번 사진 찍어볼까요?
너무 좋아요.
아,
자,
네, 우리
좋습니다.
손 잡아요. 은행나무야, 사랑해.
야, 사랑해. 우와, 진짜 이제 숲 길이에요.
어.
그늘이 이렇게 지면서.
어린이 정원에 왔습니다.
와! 여기가 바로 어린이 정원이라고 합니다. 약간 할로윈 분위기도 나면서 테마가 있어 보이는 어린이 정원인데, 저희가 이렇게 해서 핑크팀,
맞네.
핑크팀, 화이트팀.
화이트팀 이렇게 각자 팀원으로 좀 팀을 나누어 봤고, 이제부터 저희가 어떤 미션을 하면 될지 숲 해설가님께서 설명해 주세요.
제가 준비한 미션지가 있습니다. 네.
오!
먼저 완수하는 팀에게는 제가 특별한 저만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resent.
지금부터 미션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빠빠빰빰.
이렇게 지었다.
그럼 여기다 놓으면 돼.
혜린이 체력 너무 좋아요. <laughs> 혜린아. 하나, 둘, 아, 이쁘다.
자, 꽃을 찾아서 사진을 찍는 거야. 저기 꽃 하나 있다. 자, 첫 번째 꽃. 촬영 완료. 잠깐만, 왠지 저기 가운데 들어가면 청설모가 왠지 있을 것 같지 않아?
사진을 찍어. 청설모가 뭐야, 근데?
청설모가 다람쥐 같이 생긴 거야. 근데 정 없으면 민준이가 청설모 포즈를 해서 민준이가 1일 청설모가 되면 돼.
아니.
자, <laughs> 어떻게든 해보자.
주변에 떨어져 있는 자연물을 활용하면 우리 팀 얼굴을 그려보래. 지금 그려볼까? 혜린이 예쁜 코. 이걸로 이모 눈에도 돼, 이렇게. 이모는 쌍수를 했으니까 이모는 <laughs> 아, 미안해요.
쌍수.
짜란. 이모 끝.
우와.
어머, 잠깐만. 어머, 나 청설모 찾았어. 잠깐만. 나 찾았어. 얘였네. 자, 나무 숲 위에 뾰족한 가시가 있는 나무? 이거 아닌가요? 가시? 그대 기억이 가시. 들려요. 죄송해요.
이것도 있는데? 뾰족한 가시.
이거 있네? 여기도 있네요.
야야야, 혜린아 찾았다, 찾았다.
여기도 있다.
빨리 하나, 둘, 셋.
네, 여기도 있다.
혜린이 너무 예뻐, 진짜.
우와, 우와, 우와. 우리 다 했다! 다 했어요!
선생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까지.
와! 자, 아니 이제 미션을 완료했는데 일단 핑크팀이 미션을 더 빨리 수행을 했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빨리 한 거는 박수를 쳐줄 일이고 우리 두 팀 모두 미션을 잘 성공했습니다.
속도가 중요한 게 아니라 과정이 중요한 거였죠. 또 함께 했기 때문에 더 의미가 있었는데요. 그럼 우리 두 팀 모두 미션 대성공!
성공! 먼저 우리 우승한 팀에게 또
우승팀에게 제가 선물을 제가 직접 만든 엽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혜린이 귀여워. 우와! 너무 예쁘다.
우리 아까 전에 가까이서 못 봤던
예쁘다.
아, 직접 너무
수술꽃다리 너무
그러면 우리
예쁘다.
예쁘죠?
혜린이가 동생 민준이도 고생했으니까
우와!
어이구야.
역시 혜린이 너무 착해. 마음까지 착해요.
마음도 예쁘.
카메라 보여주세요. 와!
예쁘잖아.
오늘 저희 또 해설해주신 김동민 숲 해설가님께도 감사함을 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대성공!
성공! 아는 만큼 보인다!
보인다! 우!